이게 진 아이 지않아 임마. 오우 죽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그 로프 로프. 어, 안 닿네. 그냥 <laughs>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이프들이 oh, yeah. 아, 어 야, 뭐하냐, 너? 오, 이, 이 새끼… 아, 뭐야 너너 쳤냐? You'll b 이 a little 이 i t of punishment h e 야 e t h i 어, be c o n c e r n e 야 a 거지. 오, 뒤아오는거 이거 게임이다. 자, I 이 t a r t o 어 t is <목소리> 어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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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이거>, 야 이거 원 아니, 아 그냥 바로 씨아트아가 이거. 뭐야 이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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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게 해줘. 아니, 아 아니, 아 아! e 어, 결과 아니 당연한 결과입니다. 당연한 결과. 야. 역시 비큐 그렇지. 어, 대체 근데, 근데 로프 잡았는데? 야, 우리 다른 매치 해보자. 음. 아. 미콘 계속 나오네, 저거 쟤 뭐지 그치? 야, 철창 매치 없어? 아, 저 친구 대체 뭡니까? 자꾸 와서 지금 우리들 눈을 유리네요 뭐하는 친구야 쟤? 초대했어. 어. 가림도 세? 이게 어, 아래에 봐야지. 이 뭐야? 나이 헤어스타일 에 들어요. 어, 시사로다. 시사로? 부커티 어딨냐? 부커티? 그런 애 있죠 없지 않나? 에이 설마 부커티가 왜 없어? 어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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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다 이쪽에 있을 거야아잠잠한잠 아니, 이거 너무 잠겼어. 어, 야, 살수 있네. 바로 사는 거야? 바로 살수 있네. 어, 나얘 사야지. <laughs> 어, 그러네. 돈 많네. 생각보다. 어, 꽤 있네. 어딨냐? 아, 이름을 안 봤어. <laughs> 어, 여깄다. <여기 있다>. 지었어 죽여버릴 <laughs> 거야. 주먹 보이냐? 주먹이야, 뒤졌어. 주먹이 주먹이요. 비겼어. 주먹이네. 비기. <laughs> 이쯤 비이 오랜만이다. 안하지햄 <laughs> 주먹이라니요. 에이. 누가 돌아의 목. 맞죠? 이름 맘에 들어, 이름? 빅포스네 그거 빅포스. <laughs> 하지 마세요. 아, 아까 그 유니콘이 쟤야 내가 보자, 입장신 어? <laughs> 좋아, 좋아. 아메리칸 드림이면 <laughs> 점점 맞는데? 맞죠? <laughs> 아, 내가 왔어. Dusty! Oh, Rode! Oh, what the? Oh, thank <laughs> you, Yeah! The one and only American dream, Dusty Rose! is coming to the ring! <laughs> Man, you can't beat the atmosphere here in Las Vegas! Would you listen to this crowd? 소리 <놀라> 질래 좋아좋아좋아 한음가 좋아. 봅시다 빅보스맨인가 아, 라슈아 좋아 슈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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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지 슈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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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별로 안 뚱뚱한데? 약간 그 그냥 등치만 좀 있어 보이지. 뭔가 나랑 같은 과가 아닌데. 뭐랄까, 쟤는좀 평범해. 뭐야 이거? 어, 쉐이머스다. 그 쉐이머스랑 코난 오브라이언이랑 누가 더 피부 하얀지 막 대결하는 거 있었는데. 유튜브에서. <목소리> <목소리> 넘겨, 어, w 거 없다 w 넘겨, 넘 유니콘 나중중에 내가 보여줄게 따로. e WWE, 거 w e WWE, 싸 w e WWE, 우 w e WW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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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st like these, I wish I had two hands and two sides so I don't miss any of the action.